최근에 민주시민들이 궁금해하는 민감한 질문을 조사해보았습니다. 대대적으로 친일 행각을 공공연하게 보여주는 국회의원이 꾸준히 배출되는 곳인데요. 동작구 을 지역은 무슨 동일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죠. 그래서 정리해보았습니다. 상도 일 동에서 넬동과 사당 일 동에서 오 동, 그리고 대방동이랑 신대방 일 동과 이 동이 동작구 을이네요. 이 지역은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. 실수로 독립운동가를 찬양하는 발언을 하면 지역 주민들에게 집단으로 폭행을 당할지도 모를 것 같거든요. 무섭네요.